이렇게 원자가 A라고 있다라고 하면은 여기 쓸 수 있는 수, 숫자를 쓸 수 있는 자리가 총 이렇게 세 군데가 있어요. 이렇게 세 군데가 있는데 요 앞에는 일종의 뭐가 되냐면은 개수가 돼서 이 원자 또는 원자가 몇 개가 있다라고 하는 걸 써줄 때 제일 큰 숫자로 써주고, 그 다음에 요 뒤에 있는 작은 거 같은 경우에는요, 분자를 형성을 해줄 때 이 원자가 몇 개 결합을 했다. 그러니까 에이치 투 오 이렇게 써주잖아요. 그러니까 에이치 투 이렇게 크게 안 써주잖아요. 그쵸? 이렇게 분자를 형성을 할 때 원자가 몇 개 결합했는지 결합한 위치를 써줄 때 여기를 써주고, 이온 같은 경우에는 요 오른쪽 머리 위에다가 표시를 해줍니다. 그래서 일단 <clears throat> 전하, 띄는 전하의 종류에 따라서 플러스 전하를 띄고 있는지 마이너스 전하를 띄고 있는지, 예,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. 아니, 마이너스 전하를 띄고 있는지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, 그 다음에 몇 개의 전자를 잃어버렸는지 몇 개의 전자를 얻었는지를 자, 여기다가 앞에다가 조그마한 숫자로 표시를 해줘요. 그러니까 그냥 일은 표현을, 아, 아, 표시를 안 해주다 보니까 그냥 플러스가 나오면 뭐예요? 아, 한 개를 잃어버렸구나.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가 나오면은 아, 두 개를 얻었구나. 즉 전체적으로 원자 핵과 전자의 개수를 비교했었을 때 전자가 두 개만큼 더 있구나. 그러니까 두 개를 얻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요. 참고로 위에 써주는 요 숫자를 화학에서는 산화수라고 얘기를 해줘요.